이번 달 마을 사람들이 모은 돈은 얼마지?
죄송합니다. 주민들이 모두 도망을 가버려서 5천만 원밖에 없습니다.
괜찮아, 이 목숨과 바꾸면 되니까.
그만해요. 그럼 나쁜 왕이잖아요.
학생도 아닌 것 같은 놈이 왕에게 반말을 하는군.
저기요, 저랑 거래를 합시다. 수명 한 달을 주시면 퀘스트를 드리겠습니다. 네, 알겠어요. 첫 번째 미션입니다. 라데츠의 경호원 1인을 쓰러뜨리세요. 보상은 전투력 700입니다.
여기에 있는 천진반이란 사람이 누구지?
우리 애들을 패서 전투력을 올렸나 보군.
기공파 싸움에서 내가 이겼어.
이약 필살기 태양권.
계왕권을 써도 못 이겨. 그렇다면 폭풍성장 할아버지가 알려준 기술이지.
제발 살려줘.
진짜 전투력은 3만 점 일주일 안에 나를 이겨봐.
저기요, 제게 전투력을 팔아주세요.
그 이유를 들어봅시다.
당신도 저로 이루고 싶은 게 있기에 퀘스트를 준 거 아닌가요?
좋습니다. 그럼
당신 몸이 점점 사라지고 있어요.
꼭 이겨주세요.
재밌는 걸 보여주지. 죽어라 카카로트.
미안하지만 나는 계왕권을 몸에 두르고 있다. 이제 내가 이겼다, 라데츠.